안녕하세요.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 2021 타경 4299 물건번호 3번 충남 아산시 신창면 남성길 134 서주프라자 403-2호 전용면적 33.96평 대지권 17.13평 상가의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2억 2,400만원이고 도래하는 7월 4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9%인 1억 976만원입니다. 본건은 충남 아산시 신창면 아산 남성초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 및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제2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본건 북서측으로 온양중로 3-21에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 출입이 원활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2017년 8월 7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철근 콘크리트 지붕 5층 건물 중 4층 제403-2호로서 외벽은 석재 붙임 및 드라이비트 마감이며 내벽은 몰타리 페인팅, 인테리어 마감이고 창호는 알루미늄 샤시 창호이며 이용 상태는 공부상 제1종 근린생활시설이나 현황은 공실입니다. 설비 내역은 위생 및 급배수 설비, 승강기 설비, 소방설비 등이 되어 있습니다. 본건은 사다리형의 평지로서 상업용 토지위 지상 5층 건물 중 4층 제403-2호이며 현재 공실이므로 미납관리비를 인수할 수 있으므로 입찰 전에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박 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